국제로타리 3630지구 순천승평로타리클럽이 대만영락로타리클럽 및 서안동 로타리클럽과 함께 순천시가 추진하고 있는 천만그루 나무심기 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7월 1일 오후 순천승평로타리클럽은 2019-20년도 회장 이취임식을 맞아 순천을 찾은 대만영락로타리클럽, 서안동 로타리클럽 임원진과 함께 순천시 풍덕동 동천변에 조성된 그린웨이에서 나무 심기 및 우정의 동산 제막식을 가졌습니다.
처음에 취지를 갖다가 저희 세계 클럽 승평, 서안동, 대만 영락클럽이 함께 할 수 있는 동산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처음에 이렇게 취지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시작해 보니까 이렇게 나무를 한 그루 한 그루 심다 보니까 저희들이 우정이 더 다져진 것 같고 이런 뜻깊은 자리를 갖다가 함께 영원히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지 않아도 순천에서 초청을 받고 오늘 이러한 행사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 매우 뜻깊게 생각하고 또 대만 영락 로타리 클럽까지 함께하게 되어서 국제 로타리로서의 우정을 다지는 데 더욱 좋았습니다.
这一次呢，我们跟韩国3个地区呢，准备来种1000万棵的这个树，可以这个绿化地球，对我们这个社会上的相当有意义的一个这个工作。谢谢各位大家的合作跟帮忙。
우정의 동산 제막식에 참석한 로타리 회원들은 한국과 대만 로타리안의 우정을 상징하는 사과나무를 기념식수하고 순천시가 추진하고 있는 천만그루 나무 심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로 다짐했습니다. 순천승평로타리클럽은 지난 3월부터 순천시가 추진하고 있는 나무 심기 운동에 적극 동참하기 위해 우정의 동산을 조성하고 앞으로 매년 기념식수와 함께 회원들을 중심으로 소망나무, 반려나무 심기 등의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한다는 방침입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